말씀의 향기. 오늘은 오산 광성교회 장학삼 목사입니다.
안 되는 것도 되게 하라. 제가 군에 있을 때 부대 내에 쓰여있던 구호였습니다. 더 열심히, 더 열정을 가지고 훈련에 임하자. 뭐 이런 의미겠죠? 그런데 안 되는 것이 된다면 사실 이는 안 되는 것이 아닙니다. 조금 더 노력했다면, 조금 더 열정을 가지고 임했다면 되는 것이었으니까요. 그런데요, 아무리 애를 쓰고 열정을 가져도 정말 안 될 때가 있습니다. 노력의 시간, 애썼던 수고가 물거품이 되어 무의미하게 느껴지고 결국 낙심하게 됩니다. 성경에도 이런 아픔을 가진 사람들이 여러 등장합니다. 대표적인 예로 요한복음 오 장에 등장하는 삼십팔 년 된 병자입니다. 그는 베데스다라는 못 곁에서 자신에게 일어날 일말의 기적을 기대하며 살아왔습니다. 당시 베데스다 못은 천사들이 가끔 내려와 물을 동하게 하는데 이후 가장 먼저 물에 들어간 이는 어떤 병이든 낫게 된다는 민간 신앙이 퍼져 있었습니다. 삼십팔 년 된 병자 또한 오랜 시간 같은 마음으로 베데스다 못을 지켰습니다. 하지만 그가 마주하게 되는 현실은 불치의 질병이라는 절망이었습니다. 성경은 그의 질병이 무려 삼십팔 년이 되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즘 학자들은 예수님 당시 남성들의 평균 수명이 사오십 세였음을 말하고 있는데 이를 감안하면 삼십팔 년 된 병자는 어림잡아도 자신의 평생을 질병 속에 산 사람이었습니다. 삼십팔 년 생각해 보십시오. 요즘 말로 그가 낫기 위해 안 해본 것이 있었을까요? 자신에게 주어진 역량을 총동원해서 애써봤지만 안타깝게도 안 되는 삶의 현실은 거대한 벽처럼 느껴질 뿐이었습니다. 분명 우리도 안 되는 일이 참 많습니다. 부단히 노력했지만 안 되고 애써서 수고해도 안 되는 일이 있습니다. 고단한 하루를 마치고 아침에 눈을 뜨면 여전히 절망적인 현실이 펼쳐지곤 합니다. 어찌합니까? 포기해야 할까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출애굽임에도 이스라엘은 사방이 막힌 듯한 위기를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앞은 홍해가 가로막았고 뒤로는 바로가 보낸 애굽의 정예 병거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붙들기 위해 쫓아오고 있었습니다. 진퇴양난의 상황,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이때 지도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외칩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예수 전도단 설립자 로렌 커닝햄 목사님이 이런 고백을 했죠. 당신은 가능한 것을 하라. 그러면 하나님이 불가능한 것을 하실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가능한 것을 하고 불가능한 것을 하지 말라는 뜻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불가능한 것을 맡기지 않습니다. 가능한 것을 우리로 하게 하시며 우리로 불가능한 그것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제한된 역량을 가진 우리가 불가능을 만난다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불가능이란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할 수 없는 일은 동시에 하나님의 일이란 뜻입니다. 철저하게 하나님과 우리의 역할을 분담해야 합니다. 내가 할 수 없음에도 여전히 붙들고 있는 것은 없습니까? 하나님께 맡긴 채 내가 할 수 있는 그것, 하나님을 의지하고 인도하심을 구하며 선하심을 신뢰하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선하신 응답을 주실 것입니다.
말씀의 향기. 오늘은 오산 광성교회 장학삼 목사였습니다.